안녕하세요, 중수돌입니다. 오늘은 오월 이십육일 목요일 장 마감 후고요. 오늘 코스피는 영 점 일팔 퍼센트, 코스닥은 영 점 일사 퍼센트 하락 마감하였어요. 뭐 장 시작이 나쁘지 않았죠. 뭐 어제 미국 시장이 또 상승을 했고, 그러면서 우리 시장 어, 개파락이 조금 떨어진 부분이 뭐 없잖아 있었다라고는 할 수 있는데, 장중에는 이 수급을 위로 좀 끌었었어요. 음, 상승을 하는 흐름을 만들어내다가 오후장에 갑작스럽게, 어, 수급이 이 외국인들 장난질에 또 하락하는 흐름을 나타냈거든요. 뭐 시간대별 투자자 현황을 보면 코스피 오늘 외국인 매수세만 있었고, 어, 개관 매도했다라고 볼 수 있지만, 오전의 흐름 보면, 어, 외국인이 매수하고 있다가 오후에 뭐다? 어, 이렇게 팔았어요. 그죠? 팔았다가 맨 마지막에 다시 끌어당긴다라는 거죠. 그에 비해서 코스닥 역시 오늘 외국인 매도세가 나왔고요. 개관이 매수를 했고, 오전에 비해서는 오후에 보다 물량을 끌어당겼다라고 좀 볼 수 있어요. 팔았던 물량이 외국인들이. 뭐 코스닥도 보면 흘러내리다가 마지막에 당겼죠. 어. 여기서부터 뭐 했다? 당겼다라고 보시면 돼요. 꾸준히 팔다가 외국인들이. 어, 외국인들의 장난질에 계속 놀아난다라는 거죠. 뭐 우리나라도 결국엔 금리 인상을 영 점 오 피 정도를 할 것 같다라는 얘기가 있고요. 미국은 두 차례 그렇게 할 거다라고 어제 에프오엠씨 회의록이 발표가 되면서 남들 다 예상했던 부분이었기 때문에, 어, 시장이 반등이 들어왔다라고 좀 볼 수 있는 부분인 거고요. 그에 비해서 우리 시장 뭐 북한발 이슈도 있기는 어제 있었지만, 그게 그렇게 북한은 우리나라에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은 부분이다. 왜? 시장이 좋을 때는 북한이 영향을 끼쳐요, 우리나라에. 왜? 어떻게든 시장을 누르려고 해야 되니까. 어. 어떻게든 개인들 털어야 되고, 어떻게든 지들이 싸게 사야 되고, 어떻게든 공매도 때려갖고 돈 벌어야 되니까 시장이 좋을 때는 그거를 영향, 영향을 강하게 줘요. 하지만 시장이 밑바닥에 있을 때는 그런 악재는 영향 자체를 안 줘요. 어. 북한은 북한이고 우리나라 우리나라고, 북한이 그렇게 큰 비중을 차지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시장에서. 어. 코에 걸면 코걸이고 귀에 걸면 귀걸이인 시장이에요. 그냥, 어, 그냥 하고 싶은 대로 지들이 털고 싶으면 털어내는 거고, 올리고 싶으면 올리는 거고, 어, 그래도 그럴 만한 이유를 만들어야 되니까 금리 인상 때문에 그렇다, 북한이 포 쏴서 그렇다, 어, 뭐 오늘은 투심이 어째서 그랬다 라고 갖다 붙이는 거예요, 그냥.
그죠? 어, 왜? 납득을 시켜야 되니까 개인 투자자들한테. 그래, 그러니까 거래소가 있는 거예요. 어. 형태라도 유지하는 이유는 납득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있는 거예요. 하는 일은 없지만 그래도 걔네들이 형태는 가지고 있으면서 뭐다? 뉴스나 뭐든 입을 털어주니까 개인들이 아 그렇구나 라고 인정을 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어, 그냥 그런 관점으로 보시면 되고요. 자, 어찌됐든 위에 고점을 올렸다가 넘기지 못하고 결국은 저점도 그대로 이천육백 선 유지했다라는 거. 어. 이랬든 저랬든 계속 박스권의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다라는 거고요. 요런 박스권 하나, 그리고 위에 요런 박스권 하나 있다라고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죠? 거기에 대한 중간값이 이천육백, 이천오백구십오 포인트 정도다라고만 보시면 됩니다. 이해되시죠? 여기 유지하면 여기 때린다라는 거고, 여기 깨고 내려가면 그 다음 여기, 그 다음이 여기다. 어, 마지노선이. 요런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코스닥은 어, 오늘 뭐 고점을 올렸다가 결국에는 윗꼬리 달고 밀렸어요. 어, 그러면서 저점을 또 한번 뭐 확인을 했지만 저점이 높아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랬든 저랬든 요 추세가 이어지는지만 체크, 체크하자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요 추세가 이어지는 한 결국엔 팔백육십오 포인트를 이탈하지 않는 이상 주가는 아직까진 나쁘지 않다. 대신 요러기 위해서는 뭐 해야 돼? 고점도 올라가는 그림을 분명히 만들어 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음. 고점도 올라가는 그림을 만들어 줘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같은 날은 나쁘지 않아요. 고점을 요때보다 높였으니까. 어. 대신 내일이든 모레든 올라가는데 고점이 올라가는 부분이 아니라 밑에서 올라오는 추세랑 위에서 누르는 추세 이렇게 만들어 놓는다. 그럼 뭐다? 위로 올라가는 힘보다 밑으로 누르는 힘이 더 강할 수가 있어요. 그럼 한 번 더 눌러서 뭘 만들어? 쌍바닥을 만들어 놓고 간다. 그리고 나서 반등을 한다. 이랬든 저랬든 코스피든 코스닥이든 박스권이다 라고만 보시면 되, 되고요. 어, 요 안에서 어떻게 움직이느냐예요. 얘도 이렇게 중간을 나눠가지고 음, 대충 이, 이 정도로 잡을게요. 이거는 뭐 각자 잡아보세요. 어, 이 정도로 잡아가지고 아까 코스피 윗대, 윗단과 코스닥 밑단, 아, 코스피 밑단 요런 식으로 똑같이 생각하시면 됩니다. 위치만 다를 뿐이고 어, 지수 포인트만 다를 뿐이지 크게 차이가 없다. 어. 코스닥이 잘 가는 것 같지만 어느 한순간 누를 때 이렇게 눌러버리면 똑같아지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어, 그냥 그런 관점으로 지수 바라보시면 되고요. 뭐 이번 주 지나면 또 다음 달 또 월봉 만드는 날이 나타나죠. 뭐 이랬든 저랬든 큰 어려움은 일단 지나갔다. 근데 수급이 떨어지니까 장중에 너무 힘들다라고만 생각하시면 돼요. 어, 방망이 짧게 잡든 아니면 안전하게 시장이 돌아서고 어, 뭐라 그럴까요? 시장에서 이 악재 반영을 다 하거나 어, 이제는 좀 투자해도 될까라는 의견이 들려올 때쯤 투자를 해라. 결국 금리 인상이 영 점 오 포인트를 유월 달에 하는지 칠월 달까지 하는지 보고 큰 돈 넣으셔도 된다라는 거예요. 어, 그 전까지는 단기적으로만 접근하시든 아니면 그냥 쉬어라 어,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왜? 지수는 올라가지만 쉽지 않은 시장이에요. 어, 바닥에서 올라오는 종목들 분명히 올라오지만 펀더멘탈이 좋지 않은 애들은 뭐다? 이때가 매도할 시점이에요. 특히나 뭐 게임주 같은 경우 어, 그렇게 좋지가 않죠. 현재 내용 자체가 그냥 한 삼 일 반짝 했으니까 탈 때예요. 그냥 제가 보는 관점은 아직은 그래요. 어, 그냥 그렇게 보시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종목으로 넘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어, 뭐 이 종목 저 종목 준비를 했는데 어, 저희 뭐 회원분들 중에서 뭐 궁금하다고 하신 종목들이 또 몇 종목 있어서 그 종목하고 뭐 제가 찍은 종목하고 이렇게 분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에이비엘바이오라는 종목이고요. 뭐 에이비엘바이오 뭐 암 관련 뭐 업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흐름상을 쭉 보면요, 이 월봉으로 보면 얘는 크게 보면 박스권이에요. 그냥 큰 그림으로 하나의 박스권을 유지하고 있는 그림인 거고, 차후에 뭔가 실적이 나아지고 모멘텀이 좋아지면서 시장도 돌아서는 흐름이 나타난다면 결국엔 이 박스권을 나중에는 넘어가는 그림을 분명히 만들어낼 수는 있겠지만, 지금 당장은 그럴 만한 기미는 아직까지 보이지 않는 그림이다 라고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패턴이 똑같죠? 한 차례 올리고 나면 다 눌러놓고, 한 차례 올리고 나면 다 눌러놓고, 또 한 차례 올리고 나면 다 눌러놓고, 결국엔 박스권을 유지한다라는 거예요. 어. 이 회사가 지혜, 지향하는 이 멘탈적인 부분은 동일하다. 거기서 지수만 왔다리 갔다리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도 뭐 고점이 높아지진 못하고 있지만 저점은 올라가고 있다라는 근거로만 생각하시면 돼요. 어. 실적은 나오는 회사다 라는 관점인 거고요. 이제 일봉으로 돌아와서 차트를 보면 한번 쳐 올리고 나면 꾸준하게 올라가는 종목이 아니에요. 왜? 제약바이오니까. 수급을 한번 놓고 나면 결국은 이 수급을 다시 뺀다 라고 보시면 된다라는 거고요. 어떻게 보면 이렇게 추세를 하방으로 잡았던 그림이죠. 요 추세를 오늘 벗어났다가 결국엔 다시 들어왔어요. 그럼 이젠 뭐 해야 돼? 요 밑으로 벗어나는지를 먼저 보셔야 된다라는 거고, 그리고 여기에 대한 매물이 이십오 일 뒤에 나타난다라는 거잖아요. 그죠? 여기에 대한 매물을 뚫어야 돼요. 그럼 여기서 이제는 어떤 방식일 거냐? 강하게 움직일 수 있는 흐름으로 이 구름대를 돌파할 거냐? 그렇다면 이슈가 있다라는 거, 혹은 시장이 좋아야 된다라는 근거가 나와야 된다라는 거고요. 그게 아니라면 저점을 한번 만들어 놨으니까 이 저점을 이제는 바닥과 기준 삼아서 기준 삼아서 뭐 해야 돼? 단기적인 박스권의 흐름이 나타날 확률이 높다라고 보시면 돼요. 요런, 요런 관점으로. 여기서 중간값 딱 그어놓고 요런 관점에서 요 자리 이탈하면 뭐다? 요 구름대를 하향 돌파할 거다. 돌파하고 나서 보자. 이해되시죠? 어. 아니 위에서 버틴다 그러면 이 구름대 안으로 기어 들어가는 모습이 나타나면 이랬든 저랬든 이 종목은 이천, 아, 이만 칠천 원에서 이만 팔천오백 원까지는 한 차례 올라왔다가 다시 횡보하는 그림을 만들어낼 확률이 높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해되시죠? 어, 그런 관점으로 보시면 돼요. 주봉으로 보더라도 이 구름대를 벗어나지 못했기 때문에 요 구름대 안에서 움직일 거냐 위로 올라와서 안착할 거냐만 체크하시면 돼요. 어. 이해되시죠? 시간이 좀 걸릴 뿐이지 큰 흐름은 변함이 없다. 이 구름대를 이탈하지 않는 이상. 그죠? 어, 여유 있는 돈이라면 놔둬도 되는 부분이에요. 이랬든 저랬든 한 번은 더 올라온다. 어디까지 못해도 이만 구천 원에서 삼만 원 부분까지. 어, 이해되시죠? 어, 그런 관점으로 보시면 되고요. 자, 씨아이에스라는 종목이고요. 이차전지 관련이죠. 뭐 이 종목은 확실히 미래, 미래 성장성이 있는 종목이라서 그런지 죽질 않아요. 그죠? 수급이 들어와서 강하게 쏴 올려놓고 웬만한 종목들이라면 여기서 그림 만들어 놓고 쌍봉 만들고 죽어야 되거든요. 이렇게. 근데 이 종목은 살아있다라는 건 그만큼 어, 미래 먹, 먹거리라는 거죠. 이차전지 관련해서 미래 먹거리 사업이라는 거고요. 뭐 회사에서 쓰잘데기 없는 짓을 하지 않는 이상은 이 종목은 꾸준하게 버틸 수 있다라는 거고, 그리고 차후 어, 다시 한번 신고가를 확인하러 올라올 수 있다라고 좀 볼 수 있는 부분인데요. 어, 전체적인 흐름으로 봤을 때 어, 요렇게 추세 잡았던 요렇게 추세를 잡았던 요 자리를 뚫으면서 일 차적으로 상승을 했지만 어디? 헤드앤숄더의 모습을 대략적으로 만들어낸 거예요. 어, 만들어내고 그러면 주가가 죽어야 되는데 안 죽고 어디? 기존에 매물을 만들었던 자리에서 버티는 자리를 만들어낸다는 거죠. 그죠? 어. 다들 하나의 목적지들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매물적인 부분으로 본다면 여기에 대한 매물과 아이고, 아이고. 또 여기에 대한 매물, 그 다음이 이제 이 위, 위에 대한 라인이 형성이 되는 부분인데, 어, 이 자리를 이탈하게 되면 그 다음에 만들어지는 매물이 요 밑에 있는 이제 매물이잖아요. 요 밑에 있는 매물이에요. 어, 그러면 여기가 마지노선이라는 소리거든요. 결국엔 이 자리 안으로 기어 들어오게 되면 뭐다? 이 안에 갇혀버리는 거예요. 어, 그럼 재미가 없어진다라는 관점이기 때문에 지금은 이 만 삼천 원을 유지한다라는 조건이 형성이 돼야 된다라는 거고, 만 삼천 원을 지지받고 위로 올라왔으니까 위로는 어디죠? 여기죠. 만 오천오백 원을 뚫어내야 된다라는 조건이 형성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뭐다? 지금은 요 안에 갇히는 자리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해되시죠? 어, 그만큼 시간을 좀 끌어야 된다라는 거고요. 결국은 밑에서 올라오는 이 장기 평선을 이탈하지 않고 뭐 가느냐 마느냐의 기준으로만 봐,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음. 나쁘진 않은데 어, 걱정할 수 있는 거는 뭐다? 몸통이 낮아지고 있다라는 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럼 뭐예요? 다음 달은 무조건 위로 한번 올려놔, 올려다 놔야 돼, 이렇게. 이해되시죠? 어. 다음 달은 무조건 요렇게 한번 올려다 놔야 돼요. 요렇게라도 올려다 놓고, 올려다 놓, 이게 올려다 놓고, 그 다음 달에 눌리든, 아니면 뭐 윗꼬리 달고, 눌리는 그림은 솔직히 별로 안 좋고, 왜냐면 눌려버리면 이 추세에 그대로 영향을 받거든요, 이렇게. 어. 뭐야, 이거. 요런 그림은 별로 안 좋다. 그러면 어떤 그림이 좋다? 무조건 이랬든 저랬든 요런 그림을 하나 만들어내야 된다. 이해되시죠? 그래야 그 다음 달 혹은 다다음 달 뭐 어찌됐든 못해도 여긴 한번 찍으러 올라온단 말이에요. 어. 그리고 나서 다시 눌러서 이 추세 위에서 지지를 받을 건지 아니면 다시 기어 들어갈 건지를 결정해야 되지, 다음 달에 요런 음봉의 모양을 만들어서 이 추세를 유지하면 별로 재미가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차라리 다른 종목 타는 게 안전하다. 어, 그럴 거라면 이해되시죠? 그리고 다시 어, 털고 밑으로 내려올 때를 기다려서 이 추세 하단에서 접근하는 게 맞다. 만 이천 원 밑에서. 이해되시죠? 어, 그냥 그런 관점으로 이 종목 접근하셔라 라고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자, 지더블유 바이텍이라는 종목이고요. 지더블유 어, 바이텍이라는 종목이고요. 잡주예요, 그냥. 어, 걔 잡주고, 뭐, 뉴스를 좀 찾아보면, 뭐, 자회사로 자금 돌려서 신기사를 설립한다. 어, 결국에는, 어, 그냥 있는 자금을 빼가지고 신규 상장될 수 있는 회사에다 쳐넣으면, 어, 에스엔피 제네틱스라고 하네요. 코넥스. 어, 여기다 집어넣으면 대주주 뭐 적격성 심사인 게 양쪽으로 들어가 있어서 걸리니까 돈을 우회해가지고 뭐 문제 없게끔 하겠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뭐 탈세 형식이라고 봐야 되나? 아무튼 그런 것까지는 아닌데 어쨌든 됐든 뭐 그런 내용이고요. 어, 이 회사 대주주 대표이사죠? 어, 횡령한 혐의도 있고 뭐 별의별 얘기가 다 있는데 위험한 종목이다. 어, 시총도 낮고 대주주 물량도 적다. 위험한 종목이다. 근데 거래량은 누군가 들어왔다라는 거예요. 어, 그럼 어떻게 보면 단기적인 관점에서는 먹을 게 분명히 있을 수 있다라는 기준이에요. 어, 단기적인 관점으로는 먹을 게 있다. 하지만 길게 볼 수 있는 종목은 아니다라는 관점으로 보시면 됩니다. 이해되시죠? 어, 요런 추세 기준으로 해서 내일이죠? 천칠십 원 위로 안착하는지만 체크하셔라. 천칠십 원 위로 안착을 한다면 이 종목 못해도 천이백 원에서 천삼백 원대까지는 먹을 자리 나온다. 어. 그 뒤로는 쳐다보지 말자. 아무리 좋은 뉴스가 나오고 뭐 한다고 하더라도 어, 이천 원 위로 안착하기 전까지는 쳐다보지 않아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단기적인 관점인 거고, 그렇다면 밑으로는 어, 구백육십오 원 이탈하지 않, 아, 이탈하느냐 하지 않느냐만 체크하시면 돼요. 어, 얘는 윗꼬리가 달긴 했지만 누군가가 들어왔다 나간 흔적도 있지만 분명히 나, 어, 버려졌던 종목에 비해서 수급에 비해서 더 들어왔어. 그러면 떨어졌을 때 위에서 누군가 털어내고 밑에서 주워 담았다라고 밖에 볼 수 없는 그림이에요. 그런 관점으로 접근해라. 어떻게 보면 어, 단기적인 세력주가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은 태양광 쪽이 좀 강했죠? 에스디엔은 상한가를 갖고 그 뒤를 신성 이엔지가 따라가다가 오후장에 폭락이, 어, 시장에 저 지수 폭락이 좀 나오면서 에너지주들이 움직이면서 이 종목 덩달아 좀 빠졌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실제적으로 이천삼백삼십 원 정도가 원래 저항이었거든요. 음.
이천삼백삼십 원대 정도가 저항이라서 정리를 했다가 어, 그 자리를 강하게 뚫어 올리길래 다시 매매를 했는데 결국에는 뭐다? 어, 물렸다 <laughs> 라고 볼 수 있는 종목인데, 어, 잘 털었다가 어이, 수급이 너무 심상치가 않아서 들어왔는데 물렸다라고 볼 수 있는 거고요. 자, 이랬든 저랬든 이 종목 어, 고점 대비해서 많이 빠졌고요. 어떻게 보면 위에서 이렇게 추세를 잡았던 부분을 오늘 강하게 뚫어낸 자리예요. 그죠? 어. 넘어서면서 거래량이 빵 하고 들어온 자리다. 어, 그러면 이제는 뭐야? 눌릴 때 어, 주워봐도 된다라는 관점이거든요. 결국엔 이제는 추세를 돌렸다라고 볼 수는 있는데, 그래도 이 추세를 돌렸다고 해서 막 요렇게까지 날아갈 것 같다라고 생각은 안 해요. 태양광 자체가 그렇게 대단한 이슈라고 보여지지는 않는데, 그래도 이 종목이 단기적으로 이천백오십 원 정도만 이탈하지 종가상 않는 그림 만들어낸다면 이랬든 저랬든 이천오백 원에서 이천육백 원대는 한 번 정도 확인하고 기존에 횡보하던 요 자리 위에서 레벨업해서 횡보하는 흐름을 만들어낼 수 있겠구나라고 판단해 볼 수 있는 모양이거든요. 근데 주봉과 월봉은 지금 단기 저항이죠. 그래서 제가 이천삼백삼십 원에서 원래 매도를 했다가 다시 밑에서 잡은 그림이거든요. 어. 그런 그림이긴 한데 글쎄요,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수급이 얼마나 이어질지 이어지지 않을지는 봐야 되겠지만 단기 저항은 때렸다. 하지만 내일 에스디엔이 움직임을 좀 더 연출해 간다면 이 종목 분명히 어, 단기적으로 한 번 정도는 더 올라올 수 있는 메리트는 분명히 있어 보인다. 대신 손절은 어, 꼭 잡고 대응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최근에 뭐 이 정권이 바뀌면서 투자한다라는 데가 많이 나왔죠. 뭐 현대공업 같은 경우도 어, 현대차에서 사 년 동안 뭐 육십삼 조 투자한다라고 해갖고 주가를 강하게 쳐 올렸다가 이 상한가를 찍고 그냥 밀려버렸죠. 어, 결국 누군가 털어냈다라는 거죠. 찍고 털어낸 다음에 그닥 힘을 강하게 쓰진 못하고 있는 부분이에요. 어, 이 종목은 사실상 팔천삼백 원까지는 열려있는 자리입니다. 열려있는 자리인 거고, 기존의 흐름으로 봤을 때 강하게 올라오긴 했지만 실제적으로 월봉으로 보더라도 여기까지가 몸통이란 말이에요. 그죠? 여기 몸통, 이 위로는 누군가가 올리기만 하면 던진다라는 거죠. 어, 결국엔 매물을 어느 정도 소화를 하려고 했지만 거래량이 부족하다. 그래서 윗꼬리를 달고 밀린다. 어, 라고 보시면 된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얘는 좀 여유 있게 열어놔야 된다라는 관점으로 보셔야 된다라는 거고요. 아, 그리고 단기적인 관점은 팔천삼백 원. 조금 더 열어놓고 본다 하더라도 얘는 팔천백 원 이탈하면 뭐다? 무조건 나가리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어, 대신 그 자리를 이탈하지 않는다면 시간이 걸릴 뿐이지 이랬든 저랬든 여기에 대한 매물을 소화할 시간이 분명히 필요하다는 거예요. 왜? 여기는 기니까 최소 구월 달부터 어, 오월 달까지 거진 칠 개월 이상을 횡보했던 자리예요. 그거를 하루아침에 뚫어낼 수 있느냐? 못 뚫어낸다는 거죠. 거래량이 이만큼 터지지 않는 이상. 이해되시죠? 어, 그렇기 때문에 밑에 잡아놓고 위로 올라올 때 어느 정도 정리를 해라. 아니면 매물을 소화하는 과정을 지켜봐라. 어. 결국엔 투자를 한다라는 건 이 회사의 실적으로도 분명히 도움이 될 거다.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나쁘지 않은 그림 만들어낼 수도 있어요. 음. 하지만 지금 당장 확 날아갈 것 같진 않다. 어. 어, 확 날라오더라도 만 오백 원 위로 안착하지 못하면 무조건 일단은 정리하고 봐야 된다 라고 보시면 될 수 있는 종목이고요. 어, 최근에 원전 얘기가 나오면서 이 광명전기가 대장으로 좀 쳤는데 결국에는 어, 주가를 누군가 털고 계속 하락하는 추세를 이어가는 종목 중에 하나죠. 뭐 한미 원전 동맹을 맺네 어쩐데 저쩐데 하면서 주가가 올라오긴 했지만 어, 강하지 못했다라는 거. 현재 요런 하락 시그널 안에 갇혀있는 자리다. 결국에 이 밑바닥 추세를 오늘 찍었으니까 내일 갭하락만 떨어지지 않는다면 뭐다? 내일은 한 번 정도 반등이 나올 수 있다. 대신 그 반등이 윗꼬리냐 양봉으로 감싸느냐가 중요하다. 그 중요한 관점은 삼천오백오십 원 어, 위로 안착하느냐 안착하지 못하느냐의 기준이다. 이해되시죠? 어, 요 자리 위로 올라타지 못하면 옆으로 횡보하는 그림을 만들어내든 아니면 한 번 더 누르면서 추세를 하단을 확인하러 내려온다. 이해되시죠? 어, 길게 볼 수 있는 자리는 삼천백팔십 원이다. 이 자리 왜, 아, 삼천백오십 원까지 열어놓을까요? 삼천백 원까지네요. 어, 요 자리까지는 열어놓을 수 있는데요. 그 이상은 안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결국엔 이 자리는 누구? 주포의 매집 자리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는. 어, 이 자리 이탈시키면 무조건 죽은 종목이다. 이탈하지 않으면 횡보하면서 결국엔 뭐? 박스권을 한 번 정도 만들어낼 거다라는 관점으로 보시면 돼요. 요, 요, 요런 기준으로 나중에 바뀌는 거예요. 음, 요런 기준으로. 이해되시죠? 어, 그럼 지금은 이 밑으로 내려오는 요 추세를 지키느냐 지키지 못하느냐만 체크하셔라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마지막으로, 아, 이 곡물 사료주들이 맨날 아침마다 쳐밀리죠. 지금 올라가고 있나? 좀 볼까요? 음, 올라오고 있네요. 어, 그러면 뭐 굳이 설명을 할 필요가 없겠죠? 그죠? 이제 드디어 올라오는 거죠. 한 개 마지노선까지 다 때려놓고 지금 올리고 있는 부분이에요. 아, 참. 어, 사람 피를 말린다라는 거죠. 결국에는 삼천육백 원대까지 찍어야 된다라는 거. 요 자리까지 확인해야 된다라는 관점으로 그냥 나온 거거든요. 얘도 시간에 다닐까. 어, 얘도 조금씩 올라오죠. 얘는 뭐 들었다 놨다만 처하고 자빠졌네. 저거라고. 위험 종목이라고. 아, 가지고 장난하는 게 아주 습관이에요, 습관. 뭐든지 간에 다 쳐 누르고 싶을 때까지 다 쳐 누르고 나서야 이제 옆으로 횡보하는 그림 만들어낸다라는 거예요. 신송홀딩스는 아직도 밀리고 있죠. 얘는 팔천사백 원 정도로 한번 찍어줘야 돼요. 팔천사백 원에서 못해도 팔천 원까지 한번 찍어줘야 뭐한다? 옆으로 횡보하든 아니면 강한 상승세가 한번 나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계속 지금 이지랄 하는 거 보면은 그렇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대한제당 같은 경우도 올라왔죠, 확실히. 어, 오천백 원대 저항이다라고 말씀드렸던 부분인 거고, 그러면서 시간에 지금 또 올라가고 있나요? 음, 시간에 또 애매하게 그냥 자리만 잡네요. 그죠? 어, 계속 그냥 이런 흐름을 만들어낸다라는 거죠. 그냥 그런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대한제당 같은 경우는 이제는 이랬든 저랬든 사천육백 원 이탈하지 말아야 되고, 단기적인 관점 오천백 원 또 넘어서는지 보셔야 된다라는 거고요. 오천백 원 넘어서면 그 다음은 오천삼백 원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얘는 저항을 많이 만들어놨어요. 차라리 갭으로 뛰어서 어 너도 주고 나도 주고 다 줄게 라고 해야 한 번 더 친다라는 어, 관점으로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이 윙입푸드라는 종목도 못 올라가고 있죠. 왜냐? 얘는 아직 윗바닥을 다시 확인을 안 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음. 얘는 밑에 열려있는 자리가 천사백오십 원까지, 아, 한 천사백오십 원 정도까지 눌러야 뭐한다? 어, 제대로 된 반등이 나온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사조 동아원이라는 종목도 시간에 단일가에서 뭐 좀 올라오곤 있네요. 어, 대신 내일 반등이 이천삼백 원 위로 안착해서 몸통이 끝나지 않으면 뭐다? 얘는 무조건 천구백오십 원 찍고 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그냥 그렇게 패턴을 지들이 만들었어요.
눌러서 밑에 있는 이평 지지 한번 받았으니까 올라가면서 여기서도 똑같은 패턴을 만들어내겠다는 관점이거든요, 지금. 음, 만들어내겠다는 관점이에요. 요런 패턴을 똑같이 만들어 놓는데 대신 하락하는 이 자리를 짧게 잡는다라는 거죠. 어. 올라갔던 길이가 길었던 만큼 길다라는 거, 짧았던 만큼 짧다라는 거. 그러면서 뭐? 요 추세를 이어갈 확률이 아직은 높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런 관점에서. 어, 결국 내일 강하게 반등하지 못하면 요 자리까지 확인하고 가야 된다 라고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